안녕하세요. 에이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쿠팡 파트너스를 진행하면서 계절별로 선정하면 좋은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도 그렇지만 유튜브 역시 계절별로 많이 찾아보는 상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작년 시월쯤에 겨울용품 관련 제품들을 집중적으로 올렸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온풍기와 전기매트입니다. 실제로 쿠팡에서 십이월과 일월에 팔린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제품 순으로 정렬해서 보면 이 위가 온풍기입니다. 조회수로 보더라도 저 시기에 온풍기와 전기매트가 상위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기별로 많이 찾는 제품을 올리면 많은 조회수와 판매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미리 예측하고 최소 두 달 전에 올려두는 것입니다. 그럼 이와 같이 계절별 히트하는 제품들은 또 무엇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삼월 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게 황사나 미세먼지가 극성을 부리기 때문에 공기청정기의 판매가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공기청정기의 경우 제조사마다 가격이 정말 천차만별인데요. 뉴스 보도 등의 자료를 보면 공기청정기의 가격이 천차만별이지만 성능 차이가 딱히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강조해서 저렴한 가성비 제품들만 모아서 콘텐츠를 제작하면 반응을 이끌어내기가 쉽습니다. 오월달부터는 슬슬 더워지는 시기입니다. 요즘은 여름이 빨리 찾아오고 길기 때문에 냉방 관련 제품이 인기가 좋습니다. 우선 여름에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도 그냥 에어컨뿐만 아니라 창문형 에어컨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선풍기가 있습니다. 선풍기는 다시 휴대용 선풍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휴대용 선풍기의 경우 소비자들이 손선풍기 또는 손풍기라고 검색해서 찾는 사람들도 있으니 이런 키워드를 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마가 시작되면 집안이 눅눅해지기 시작하니까 제습기도 인기가 많습니다. 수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 대부분의 분들이 가전제품 위주로만 올리는 경향이 있는데요. 여름하면 떠올릴 수 있는 키워드 하면 휴가가 있습니다. 휴가철에 필요한 물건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휴가를 가면 주로 바다로 가기 때문에 휴대폰 방수팩이 필요합니다. 이런 제품은 가격은 높지 않아도 트래픽이 몰리기 때문에 조회수 내기에는 좋습니다. 방수팩 같은 제품도 핸드폰 방수팩, 스마트폰 방수팩 등 파생되는 키워드가 많으니까 전략적으로 잘 섞어주시면 좋습니다. 쿠팡 파트너스로 고수익을 올리는 분들 보면 무조건 비싼 전자제품만 올리지 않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적절히 섞어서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을이 시작되는 시기가 오면 캠핑용품을 올려보세요. 캠핑용품 또한 유튜브에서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캠핑의자, 캠핑 테이블, 아이스박스 등이 있습니다. 겨울이 오면 처음 보여준 난방용품의 수요가 본격적으로 살아납니다. 난로, 온풍기, 전기매트와 같은 키워드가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대표 키워드 말고 세부 키워드도 함께 노리는 것이 좋습니다. 전기매트는 탄소매트로, 온풍기는 욕실 온풍기로, 난로는 캠핑난로 등으로 이렇게 세부 키워드들이 있으니 이런 키워드를 메인으로 하거나 대표 키워드와 세부 키워드를 적절히 섞어서 제목과 내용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쿠팡 파트너스 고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여러가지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절별로 노려보면 좋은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혹시 쿠팡 파트너스를 본격적으로 배우고 싶은 분들은 본문에 있는 제 전자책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